네, 이제 설교 모드 할까요? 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오늘 말씀은 약해지지 않는 믿음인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그 예전에는 그런 얘기가 별로 없었는데 요즘은 세계관이라는 단어 쓰죠. 무슨 심지어 그 방탈출이나 뭐 강호동 나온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런 데서도 세계관 나오잖아요. 그것도 있죠. 여고 출입안인가? 아, 거기서도 막 세계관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세계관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뭔가 이렇게 막 심오하고 깊이 있는 단어였는데 지금은 영화나 드라마뿐만 아니라 예능에서도 이 세계관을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요, 자, 첫 번째 주제인데 기독교 세계관이라는 게 뭘까? 지난 시간에 전사님 말씀을 통해서 기독교라는 기독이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한자말이라는 걸 배웠잖아요. 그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세계관은 뭐냐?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일까요? 우리 세계관의 중심에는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그 믿음, 우리가 믿는 세계관의 중심에 있는 이 믿음은 어떤 믿음을 말하는가? 자, 다음 보시면 알겠지만 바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우리 기독교 세계관의 중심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고 모든 것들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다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믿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바로 우리 기독교 세계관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한 사람이 들어있어요. 그 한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아브라함은요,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신 사람이고 은혜를 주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다윗도 하나님 앞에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발자취를 우리 또한 이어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십계명을 지키고 착한 행실을 많이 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받는다고 한다면 믿음은 사실 설 자리를 잃어버리겠죠. 행동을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한 사람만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받는다라고 한다면, 쉽게 말해서 여러분 학교에서 성적 좋고 공부 잘하고 봉사활동 봉사점수 높고 또 음악도 잘하고 체육도 잘하고 미술도 잘하고 그런 친구들이 좋은 등급 받아서 좋은 성적으로 교장 선생님 앞에서 전교 상 받고 막 이렇게 되면은 공부도 잘 안 되고 또 운동도 잘 못하고 또 음악도 못하고 미술도 못하는 사람들은 아, 나는 아예 안 돼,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잘 지키고 착한 일 많이 해서 약속을 받은 사람이 우선이다라고 한다면 믿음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미 예선 탈락이 되는 거예요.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게 아니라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어떻게 흘러가는가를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평범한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아브라함이 평범한 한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브라함을 많이 이야기하니까 아브라함이 무슨 위대하고 정말 본받을 만한 사람 이렇게 보는 건 틀린 시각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목사님도 어렸을 때 책 읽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진짜 책 너무, 이게 그런 것 같아. 이게 널려 있으면 안 보게 돼. 참 부끄러운 얘기지만 지금은 목사님 책장에 책이 가득하지만 다 못 보고 있어요. 거의 못 봐요. 그런데 어렸을 때는 책이 별로 없었어요. 목사님 집에 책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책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초등학교 때 가장 기대하고 설레는 시간이 언제냐면 독서 시간. 그래서 도서실에 문을 열면 달려가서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열심히 책을 봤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초등학교 때 봤던 책의 대부분이 뭐냐면 위인전기였어요. 그럼 그 위인전기 보면 뭐 이순신 장군, 뭐 에디슨, 뭐 울지문덕, 뭐 이렇게 위대한 유명한 사람들을 보잖아요. 그런데 그 위인들을 보면 그 사람이 막 어떤 위대한 일을 했는지 막 그걸 보면서 교훈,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럼 여러분, 성경에 우리가 배웠고 알고 있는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 이런 사람들이 그러면 성경에 우리에게 이런 위대한 인물들 위인전으로 나와서 위인전처럼 그렇게 우리도 그런 사람들처럼 살자 그렇게 말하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까요? 물론 틀린 건 아니겠지만 그게 다는 아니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은 위인전이 아닙니다. 성경에 나타난 많은 인물들이 믿음으로 산 건 맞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위인전기처럼 우리도 그처럼 살자라고 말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위인전이 아니에요. 위인전은 그 사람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그 사람의 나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요. 그러나 성경에 보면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다윗 같은 위대한 왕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엄청나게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은 것을 다 드러냅니다. 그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회개했던 그 모습도 다 드러내요. 어쩌면 다윗에게 일생에서 가장 감추고 싶고 부끄러운 그 죄의 모습까지도 성경은 다 드러내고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오늘 말씀에 나타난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따라간 건 맞지만 때로는 아브라함도 겁이 많아서 그 남방으로 내려갔을 때에 그 왕에게 자기 아내가 예쁜 줄 알았나 봐요. 그 예쁜 아내를 보고 그 사람들이 자기를 죽일까 봐. 왜냐면 네가 남편이야? 그럼 남편 죽이고 내가 뺏어가지 이럴까 봐 어떻게 했느냐? 아내 보고 오빠라고 시켰어요. 여보라고 하지 말고 오빠라고 불러. 왜? 내가 남편인 줄 알면은 아내를 빼앗아가기 위해서 자기를 죽이고 그렇게 할까 봐 여동생입니다 이렇게 하려고 오빠 해봐, 여보 하지 말고 오빠 해봐 이랬어요. 우리 여학생들 솔직히 그런 남자 멋있어요, 안 멋있어요? 아니죠. 진짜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그런 약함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성경에 볼 때에 아브라함을 이야기하는 것은요, 아브라함이 위대하고 멋진 사람이고 특별하다, 요즘으로 말하면 진짜 모범생처럼 전교일등 같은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모델로 세우신 게 아니라, 아브라함도 겁이 많고 두려움도 있고 실수도 있고 그 집안은 우상을 섬기는, 우상을 만드는 집안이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무슨 뭐 특별한 혈통을 가진 사람도 아니고요, 우리와 다를 바 없는 평범한 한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가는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위대한 인물들, 성경의 인물들이 우리는 쳐다도 못 볼 넘사벽과 같은 사람들을 세운 게 아니라 우리처럼 평범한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조차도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서 택하셨을 때 그 믿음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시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사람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을 위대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고 우리는 간다는 거예요. 이 차이가 알려지겠죠? 그러니까 성경은 위인전기가 아니다. 그 사람이 위대하기 때문에가 아니라 그 사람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있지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때 위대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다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내 자신의 지금 모습 볼 때는 사실 뭐 세상을 흔들어 놓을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을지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이 세상을 흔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면 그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위대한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평범한 아브라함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시작되고 있는가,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착한 일 많이 하고 십계명을 잘 지킨 사람이 아니라 우리 같은 평범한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서 믿음의 모델로 세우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은 어떤 하나님을 믿었어요? 죽은 자를 살리고 그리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러니까 아까 우리 처음 주제처럼 우리의 기독교 신앙의 가장 세계관의 핵심인 믿음은 어떤 믿음이요? 바로 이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죽은 자를 살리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바로 알아가는 것이 바른 믿음이에요. 여러분 수련회 때도 잠깐 얘기한 거 기억나지만 잘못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 얘기했었잖아요. 그렇죠? 요즘 목사님 볼 때에 에스모라는 이단이 있어요. S로 시작된 그 이단이요. 최근에 저한테 제가 3번이나 이걸 받았어요. 굉장히 공격적으로 전도하는 것 같아요. 교회 앞에다가 전단지를 뿌리기도 하고 또 저한테 개인적으로 얼굴 이름도 모르는데 문자 메시지로 와가지고 자기가 손편지로 막 자기네 교리를 써가지고 이렇게 자기네한테 와라 막 그러면서 막 무지하다 이러면서 막 써주고, 그리고 또 얼마 전에는 이름도 모르는 사람이 카톡으로 왔어요. 카톡으로 막 장문의 메시지를 보냈는데 그게 결국 똑같은 데야. 거기서 막 자기네 교리를 막 이렇게 쓰면서 자기네 이거 모르면 안 된다 그러면서 자기네 오면 특별한 자기고 자기네로 와야만 진짜 구원을 얻을 수 있고 자기네만 뭔가 유일한 것이 있다, 뭐 이렇게 막 자랑스럽게 막 써놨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그걸 보면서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자, 보세요. 목사님은 뭘 가지고 있냐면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도 고기와 야채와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먹어야 건강하듯이 성경도 구약과 신약 또 여러 본문을 골고루 먹어야 건강하다는 걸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구약을 설교하면 신약을 설교하고 신약이 마치면 또 구약을 설교하고 이거를 계속 이어왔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건강하게 골고루 우리가 들어야 건강하게 신앙이 자라니까. 근데 이 저에게 최근에 온 이 세 개의 메시지를 다 보낸 거기는요, 이 사람들은 성경이 66권 중에 요한계시록밖에 없나 봐요. 다른 성경은 언급도 안 해요. 다 요한계시록만 언급해요. 그래서 왜 요한계시록만 언급할까 생각해봤는데 요한계시록에 마지막 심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마지막 심판 때 너 지옥 간다, 그러니 우리한테 안 오면 너 큰일 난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겁을 주기 제일 좋은 성경이 요한계시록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건강할 수 없다는 이유가 뭐냐면 그 말하는 모든 성경의 내용이 다 요한계시록만 굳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65권은 어디 갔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유가 뭐냐? 요한계시록은 대부분의 내용이 상징으로 되어 있어요. 상징으로 되어 있다는 말은 뭐냐면요, 자기네들이 자기네 원하는 교리를 마음대로 집어넣기 아주 좋은 거예요. 여기에 이것은 이것을 상징하고 이것은 이것을 상징한다 라고 말하기가 너무 좋은 성경인 거예요. 다른 성경은 이럴 수 있잖아요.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이적을 일으키셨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셨다, 이거는 뭐가 들어갈 여지가 없어요. 근데 뭐 하늘에서 나팔 소리가 나고 첫 번째 나팔 소리가 날 때 어쨌고 뭐 검은 말이 있고 하얀 말이 있고 뭐 하늘에서 불이 나려고 다 상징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얼마든지 거기다가 자기네 원하는 교리를 끼워 넣어서 이건 이걸 나타내, 이건 이걸 나타내, 얼마든지 자기네 교리를 이렇게 속여서 만들 수 있기 제일 쉬운 성경이 요한계시록이란 거죠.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예수를 믿고 천국을 가게 된 구원의 사람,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우리들에게는 요한계시록 2단, 3단 그 이상의 요한계시록을 얘기한다 할지라도 겁낼 필요가 없어요. 뭐 어쩌라고? 심판? 오라고 해요. 예수 믿으면 우리는 심판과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사람이에요. 그 요한계시록의 록에 그 요한계시록의 그 계시록이 더 많이 와도 겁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봐도 이상한 거야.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음이 가지면 그거 하나만 봐도 이거 틀리다, 이거 이상하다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이 바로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을 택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까지 이어오게 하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아브라함에게 주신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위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인정해 주시고 그 인정한 믿음이 우리에게까지 이어온다는 것이잖아요. 자, 아브라함에게 주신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 첫 번째는요, 바랄 수 없는 가운데 바라는 믿음이 진짜 믿음이에요. 다 이루어지는 믿음이면 그게 무슨 믿음이겠습니까? 믿음은요, 소망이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 주신 그 소망의 끈을 놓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게 뭐냐면, 아무것도 없는데 자기 암시나 자기 신념으로 자기 최면으로 나는 잘 될 거야 이렇게 믿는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나 이번에 기말시험 전교 1등 할 거야, 나 이번에 고등학교 좋은 데 졸업하면 서울대 1등으로 갈 거야, 나 사법고시 패스할 거야, 나 나중에 100억을 벌 거야, 이게 말하는 게 신념이 아니에요. 그냥 내 스스로 허황된 꿈을 말하는 신념이나 바랄 수 없는 가운데 바라는 믿음이 아니라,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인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실 때 아무것도 없는 현재에서 약속을 주셨어요. 예를 들면 아들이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너에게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은 민족을 너에게 후손으로 주겠다. 그런데 그 후손으로 주겠다는 약속을 받을 때 아브라함은 자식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브라함에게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을 다 봐라. 네가 보이는 이 동서남북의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다. 그런데 그때 아브라함에게 그 땅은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 주신 약속을 믿고 나아갔다는 거예요. 현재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우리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지금 내 모습은 연약한 힘없는 중학생 청년의 모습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실지를 믿는다면 지금 내 모습과는 상관없는 엄청난 사람으로 설 수 있는 거예요. 좀 부끄러운, 아니 미안하지만 오전반에 그 친구가 없어서 그 여러분 나이 때 진짜 장난꾸러기였던 친구가 있거든요. 진짜 약간 까불까불하고 막 약간 철 들들고 약간 막 어린 그런 친구였는데 아울리치를 갔다 오고 또 고등부에서 열심히 이렇게 사역하다가 중등부 교사로 왔단 말이에요. 오전반에. 가지고 이제 이 특송을 하는데 어른 예배 때도 특송을 하더라고요. 근데 깜짝 놀랐어요. 어떤 선생님들 막 눈물을 흘렸어요. 왜냐면 그 친구의 목소리가 아닌 거야. 그래서 눈을 감으면 은혜가 막 철철 흘러넘쳐. 막 하늘의 목소리, 어쩌면 이런 정말 멋진 목소리일까. 근데 눈을 뜨면 웃음이 나요. <laughs> 그 장난기 어린 그 중학생 시절에 그 약간 장난기 어린 그 모습이 떠올라서 그 은혜가 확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눈을 감고 들어야 되겠다. <laughs> 여러분, 그 나이 때, 그 중등부 때에 이 친구가 장차 이런 사람이 될 걸 누가 상상해냈겠어요? 그래서 딱 한 가지는 뭐였냐면 하나님이랑 그 믿음과 열심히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기억나는 게 뭐냐면 아울리치를 갔을 때 자기 집 제쳐두고, 우리 공용집이 훨씬 많거든요. 사역을 하다 보면 막 트렁크로 여러 개를 실어 내려야 되는데 막 공항에 나오자마자 막 카트 가지고 막 짐을 갖다가 막 얹는 거예요. 버스에 실을 때도 막 그 밑으로 들어가 가지고 막 짐을 싣고 내릴 때를 싣고 그러면서 야, 쟤 와 대단하다. 어떻게 저러지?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그렇게 또 하나님 앞에 교사로 또 섬기고 또 이렇게 노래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야, 정말 지금의 모습으로 판단하는 건 절대 아니구나. 여러분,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을 공적인 자리에 있을 때는 제자반에서 그렇지만 이렇게 반말을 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들을 한 인격으로 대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중학생이지만 5년, 10년이 지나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으로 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렇게 멋진 사람을 어떻게 제가 함부로 대하겠어요? 그렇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향한 그 기대와 소망은 사람이 바랄 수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이루어 주셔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던 것처럼요. 하나님께서는 바랄 수 없는 가운데서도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고, 아브라함은 지금 당장은 아무것도 없는데 단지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약속 하나밖에 없는데 그거 붙잡고 나갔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왜요? 그 믿음이 사실 전부거든요. 왠지 아십니까? 지금 눈에 보여지는 것이 영원하진 않아요. 내가 지금 많이 있다고 이게 계속 가지는 않거든요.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지금 여러분 전교 1등하는 친구도 잠깐 방황하거나 한눈 팔면은 고등학교 때 푹 깔아앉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반대로 지금은 정말 바닥을 기어도 꾸준히 하는 친구가 고등학교 올라가서 언제 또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 미래까지 판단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믿음은 지금을 보는 게 아니라 미래를 보는 거예요. 지금 현재 내 모습의 연약함을 보는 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건 자기 연민이에요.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보고 미래를 향한 소망의 끈을 결코 놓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믿음은 바로 그 믿음이에요. 바랄 수 없지만 지금 모습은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소망을 붙들고 나아가는 믿음이에요. 두 번째는 어떤 믿음이야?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약해지지 않는 믿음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을 주시겠다고 하셨는데 시간은 점점 가요. 나이는 점점 들어가요. 자기의 몸도 나이 들어 늙어가고 사라의 몸도 늙어가요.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은 점점 인간적으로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황으로 가는 거예요. 그 말은 뭔지 아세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기대를 다 꺾으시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사람이 하면 아, 내가 좀 이렇게 해서 했어 라고 자랑하고 싶은 게 사람의 본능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시면서 혹여라도 내가 했어 라는 말을 이만큼도 나오지 못하게 하려고 아브라함의 몸을 기다리신 거예요. 뭐 할 때까지? 그의 몸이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태가 될 때까지 기다리신 거예요. 그러다가 아이를 주시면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밖에 할 수가 없잖아요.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현재의 모습은 흔들릴 수밖에 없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 믿음이에요. 진짜 믿음은 약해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도 더 단단해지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약해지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떤 믿음이에요? 의심하지 않는 믿음이요. 여러분, 의심은요, 믿음과 반대말입니다. 의심이 한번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속절없이 무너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믿음은 약해지지 않는 믿음일 뿐만 아니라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런 환경이 현재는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더 단단하게 세워주셨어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었던 거예요. 왜요? 믿음이 없으면 기다릴 수 없어요. 조급해요. 하지만 믿음이 있으면 여유가 있어요. 돼, 걱정하지 마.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만 더 할게요. 네 번째는 어떤 믿음이요? 약속을 이루실 것을 확신하는 믿음이요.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모델로 세우셨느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믿음이 언젠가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실 거야 라는 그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과 확신을 붙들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우리에게 모델로 세워주신 거예요. 믿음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삶의 환경에 흔들리거나 연약해지는 믿음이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반드시 해주실 거야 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이미 시작도 하기 전에 안 될 것부터 생각하잖아요. 안 될 이유부터 찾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믿음을 가진 사람은요, 기죽을 일도 없고 실망할 이유도 없고 부정적인 생각을 가질 필요도 없어요. 왜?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는데 왜 걱정합니까?
여러분, 미래 믿음이 있으면 걱정하지 마세요. 물론 약간의 염려는 있을 수 있지만 이루어지지 않은 일을 미리부터 걱정하는 것은 가장 어리석은 일이에요. 믿음이 있다는 것은요, 확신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확신이 있으면요, 자신감이 생겨요. 당당함이 생겨요. 기죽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를 위한 믿음을 보겠습니다. 세 번째 주제예요. 오늘 우리를 위한 믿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대를 흘러 오늘 우리의 믿음으로까지 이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왜? 아브라함이 믿었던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가졌던 믿음이 오늘 우리의 믿음으로 그대로 이어져 내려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의 DNA가 오늘 우리의 믿음의 DNA와 똑같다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평범한 한 사람 중에 하나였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믿음을 주셔서 오늘까지 믿음의 모델로 세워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평범하지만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믿음의 모델로 우리 또 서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믿음의 주인공으로 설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오늘 우리가 살아야 될 믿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은 것처럼 우리 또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 자신이 의지도 약하고 부족함이 있다는 것은 너무나 잘 알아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여기서 포기하거나 낙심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실 약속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짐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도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셨어요. 하나님이 제일 잘하시는 게 뭐냐면 약속을 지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약속을 끝까지 이루신 것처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죽게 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약속을 지키셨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 하나님을 믿고 결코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믿음이 흔들리거나 약해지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기적이라고 말하는 기적이 뭘까요? 기적은 상식적으로, 자연법칙으로, 논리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날 때 그것을 기적이라고 말하죠. 그러면 우리는 죄인이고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 은혜로 구원받아서 천국 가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그 또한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기적이라고 말하겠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그것을 뭐라고 말할까요? 믿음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요? 바랄 수 없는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이 그게 기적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당장 이루어질 수 없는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고 믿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향한 기적의 주인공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기적 중에 기적이에요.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모습으로는 자랑할 수 없고 용서받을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죄를 용서해 주시고 천국 가게 해 주셨으니까 이게 가장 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적의 선물이 아니겠습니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것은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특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신 특권이에요. 그러니까 그 믿음을 우리가 붙들고 끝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할게요. 조금밖에 안 한 것 같더니 시간이 금방 지나가요. 이제 어떻게 수련회 병에 걸렸나 봐요, 목사님이. <laughs> 그렇죠? <laughs> 자, 네. 오늘 말씀을 이렇게 좀 정리하고 싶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환경이 어려워서 약해질 수밖에 없어 라고 말해요. 그러나 여러분, 약한 믿음이 환경 때문이라고 핑계하는 거예요. 어려운 환경이 나의 믿음을 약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배웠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어요? 환경과 상관없이 그 가운데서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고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는 믿음이었잖아요. 약한 믿음이 어려운 환경 때문이라고 핑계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은 환경을 핑계할 수가 없는 거예요. 환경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환경은 아무 상관없어요. 왜요? 하나님은 없는 환경도 만드실 수 있는 하나님이고 이 환경도 바꾸실 수 있는 하나님인데 우리가 왜 환경을 핑계합니까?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지 않는다면 환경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혹시라도 여기 있는 여러분들 중에 나는 공부를 못해, 우리 집은 가난해, 나는 못생겼어, 나는 키가 작아, 나는 소극적이야, 나는 내성적이야, 나는 자신감이 없어, 혹시라도 그런 생각 속에 갇혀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믿음은 그것을 뛰어넘어야 돼요. 왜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 그것을 뛰어넘어요. 목사님 어렸을 때 제일 큰 컴플렉스가 뭔지 아세요? 왜 그때는 맨날 출석을 부르면 키 순서로 세워요? 아 진짜? 게다가 성도 김씨야. 가나다를 해도 앞에고 키 순서에도 앞에고 맨날 앞에서 키 작다고 막 그랬거든요. 그렇지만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목사님이 키 작아서 중등부 사역 못해요? 아니죠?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의 환경 때문에 하나님 못하실 하나도 없어요.
환경 때문에 하나님 못하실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의 환경에 갇힐 하나님이라면 하나님이 아니죠. 그 환경을 뛰어넘으시니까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환경에 갇혀 있는 건 약한 믿음이에요. 진짜 믿음은 그 환경을 치고 나아가는 거예요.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아브라함을 뛰어넘는, 환경을 뛰어넘는, 흔들리지 않는 멋진 믿음의 사람으로 다 우뚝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단이요, 판을 칩니다. 거짓된 진리를 사람들에게 자꾸만 주입시켜서 흔들어 놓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더 바른 믿음이 필요해요. 바른 믿음이 없으면 왔다 갔다 흔들리고 넘어지고 의심하고 쫓겨가요. 하나님 내게 흔들리지 않는 바른 믿음 주시고, 약한 믿음이 어려운 환경 때문이라고 핑계하지 않고 환경을 뛰어넘는 흔들리지 않는 강하고 굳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그렇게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